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삼백십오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오 장 찬양하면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오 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삼십 장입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일 절부터 팔 절, 구약성경 이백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민수기 삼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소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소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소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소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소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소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것, 서원하는 것에 있어서 얼마나 신중하게 해야 되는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에게 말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한다. 결국 모세가 말한 것은 모세의 개인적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대신 전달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나 하나님의 지도자들, 교회 안에 세우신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이 말할 때 이것은 사람이 말한다 이렇게 들으면 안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이렇게 들어야지만 우리 신앙생활을 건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지금부터는 모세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강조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다, 결심하다, 서약하였다, 다 공통점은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약속하게 되었을 때 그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믿는다, 그 말의 뜻은 하나님을 내 앞에 계신 사람처럼 인격적인 존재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약속했으면 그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흔히 사람들이 하나님께 약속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 약속을 막연하게 생각하고 많은 약속을 할 때가 많습니다. 어차피 잘 못 지킬 것이니까, 또 어차피 하나님 내 앞에 눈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니까 하나님에게 이 말도 하고 저 말도 하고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쉽게 약속을 남발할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오늘 이 절에서는 하나님을 인격적인 존재로 우리가 분명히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깨뜨리지 말고 반드시 지켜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를 보면 이제 여자가, 어떤 여자가 부모의 아버지의 그늘 아래 있을 때에, 집에 있을 때 하나님이 뭔가 약속한 일이 있다고 할 때 아버지가 거기에 대해서 어, 가만히 듣고 암묵적인 동의가 있었다면 그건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인데, 오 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적극적으로 반대할 때는 그 약속은 약속이라고 할 수 없이 하나님께서 그걸 소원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걸 못 지킬 때에 하나님 그걸 용서해 주신다고 하는 것은 소원할 때 얼마나 신중해야 되는지. 여기 어려서라고 하는 말이 삼 절에 나오는데요. 이 어려서라고 하는 것은 미성숙하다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뭔가 아직 분명하게 약속을 할 만큼의 성숙하지 못하여서 때로는 즉흥적인 생각으로 함부로 약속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약속은 하나님 앞에서 신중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그러한 의견을 잘 듣고 결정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육 절부터를 보시면 남편과의 관계에 있어서 남편이 칠 절에서 암묵적인 동의가 있게 되면 그 약속은 지켜야 되지만 팔 절에 남편이 적극적으로 반대하게 될 때는 그 소원은 무효가 될 것이기 때문에 지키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도 그 못 지킨 것에 대해서 용서하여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결론의 핵심은 이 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뭔가 약속했으면 꼭 지켜야 된다. 오늘 이 절의 말씀이 핵심적인 구절입니다. 오늘 내용 관찰을 보시면 모세가 수령들에게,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전한 여호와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서원했을 때, 약속했을 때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건 특별히 뭐 계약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말하기 때문에 입으로 말한 대로 반드시 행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결혼하지 않은 딸이 서원을 지킬 때 유의해야 할 점은 무엇입니까? 삼 절부터 오 절까지를 보면은 결혼하지 않은 딸이 약속할 때 부모가, 아버지가 거기에 대해서 암묵적인 동의가 있으면 그걸 지켜야 되는데 오 절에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으면 그 서약을 지키지 않는 것이고 무효가 된다. 지키지 않아도 괜찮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서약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결혼하지 않은 딸이 서원을 지킬 때 아버지의 허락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아버지, 가장의 그런 지도력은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아버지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아버지의 신앙적인 지도를 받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았다는 것은 뭐냐면은 이것이 옳지 않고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서원에 대해서 아버지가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문제는 뭐냐면은 아버지의 허락이 필요한 이유는 그만큼 이 서원, 서약의 내용이 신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미성숙한 딸이 결정할 때 말도 되지 않는, 때로는 무모한, 때로는 별로 의미가 없는 이런 것을 서원할 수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한번 걸러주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허락이 필요한 것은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되기 때문에 서원을 남발하지 않도록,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함부로 서원하지 않도록 아버지가 한번 중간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핵심은 뭐냐면 서원의 그러한 신중성, 서원의 안정성을 위해서 아버지의 권위를 하나님 여기서 내세우고 계십니다. 네 번째를 보면 미성숙한 딸의 서원에 대해 아버지의 허락을 받게 하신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중하게 서원하도록 하나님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그동안 믿음으로 살면서 하나님 앞에 어, 즉흥적으로, 감정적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너무 함부로 약속한 것이 많지 않았는가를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세례받을 때도 하나님께 많은 걸 약속하였고, 교회 안에서 우리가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목회자가 되고 우리가 맡은 직분에 대해서도 많은 걸 약속하였는데 그 약속을 얼마나 지켰는지, 얼마나 지키고 있는지, 교회 안에서 제자 훈련을 받고 어떤 봉사를 하게 되면서도 얼마나 약속을 많이 하고 결단을 요구받는지 모릅니다. 그런 일을 할 때 우리가 쉽게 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막상 그 일을 하게 되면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해 우리가 중직자를 세우면서 삼 개월 동안의 검증 기간을 갖는 것은 하나님 앞에 직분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고 함부로 직분을 받지 않도록 우리가 다짐을 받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할 때 뭔가 신중해야 되는데 신중하지 못한 채 내 마음대로 쉽게 약속하고 쉽게 어기는 습관이 우리에게 있다면 오늘 말씀 앞에 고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믿음으로 어떻게 어떻게 살겠습니다. 입을 열었으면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우리가 잘 못 지켰으면 이제 오늘부터 지키도록 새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주님께 그동안 얼마나 많은 약속을 했는지 모릅니다. 제자훈련 기간에 얼마나 많은 약속을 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오늘 약속을 점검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그동안의 약속을 오늘부터 다시 한번 결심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를 보면 내가 일시적인 감정과 경솔하게 드렸던 소원 중 지키지 못한 것은 무엇입니까? 현재 어려움을 벗어나기 위해 함부로 소원하지 않고 결심한 서약은 반드시 지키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 말씀 앞에서는 내가 하나님께 약속 중에서 경건의 시간에 대한 약속을 저희가 먼저 지켜야 되고 믿음으로 순종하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최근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약속을 이행하지 못한 부분들, 그것들을 돌아보면서 이 아침에 그동안에 주님께 약속한 것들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다시 한번 결단하고 또 앞으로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함부로 약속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약속한 걸 기다리십니다. 전도서 오 장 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서원하거나 약속했으면 반드시 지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정한다면 하나님 앞에 약속을 분명히 지키려고 결심하고 또 함부로 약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여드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를 깨우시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에게 함부로 서원하지 말라고, 함부로 하나님께 약속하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우리가 그동안에 얼마나 쉽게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얼마나 쉽게 그것을 파기하였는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생각한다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쉽게 쉽게 살아왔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한 저희가, 주님 나라 위에서 헌신하기로 작정한 저희가, 귀한 직분과 직책을 맡은 저희가 그동안의 약속들을 너무 쉽게 어겼다면 오늘부터 약속들을 잘 지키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약속을 기다리신다고 하셨는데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철저하게 믿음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더운 여름철 또 한 주간을 지낼 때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무더위를 잘 통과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지치지 않도록, 또 특별히 우리 안에 몸이 약한 분들이 이 무더위 가운데 몸이 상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병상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며 연로하신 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며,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축복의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월요일의 백 대 기도 제목은 교회의 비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내용으로 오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입니다.
교회 비전을 위하여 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 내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단순하고 분명한 복음의 기초 위에서 예배하고 훈련하고 증거하는 공동체로 우뚝 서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모두가 말세의 혼란스러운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아멘. 온 교회 성도들이 강렬한 열망으로 뜨겁게 기도함으로 이전에 보지 못한 더 큰 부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공동체를 위협하는 어떤 역경과 도전 앞에서도 강력한 믿음의 능력으로 무장하여 승리케 하옵소서. 아멘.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며 형제 허물을 덮어주고 아픔을 함께 나누는 사랑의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이 주신 비전을 향해 한채 흐트러짐 없이 달려가게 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신 지상명령을 성취케 하옵소서. 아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의 열심을 내어 날마다 구원의 기쁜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모두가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된 가족임을 기억하며 서로를 돌아보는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의 백성들이 구원의 확신, 구원의 감격으로 날마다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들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아멘. 성도들의 다양한 은사와 잠재력이 사역의 장으로 연결되어 모두가 함께 섬기고 함께 누리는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아멘. 복음의 능력으로 대전과 민족 열방을 향해 전도와 선교에 앞장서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가 대전 전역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한 걸음 더 나아가 다음 세대와 모든 열방을 축복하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교회를 교회 되게, 성도를 성도 되게 하는 일에 목숨을 거는 성령 충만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